오늘 주신 말씀은 시편 오십오 편입니다. <clears throat> 시편 오십오 편 오늘 일 절과 팔 절까지 보겠습니다. 시편 오십오 편 일 절과 팔 절입니다. 일 절부터 팔 절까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에 숨지 마소서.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여 탄식하오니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이라. 그들이 죄악을 내게 더하여 더하며 노하여 나를 핍박하나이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도다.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었도다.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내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서 머무르리로다. 셀라. 아멘. 어, 우리 시편 오십오 편도 절망으로부터 어, 불평을 거쳐 마침내 하나님의 도우심을 확신하는 데 이르기까지 감정의 변화 과정을 선명하게 싣고 있는 어, 그런 비탄시에 속합니다. 어, 이 시의 저자에 대해서 혹자는 예레미야라고도 하는가 하면 또 어떤 이는 비씨 칠 세기경 무명의 인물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나 전통적으로 표제문에 기록된 대로 다윗의 저작으로 보는데 이의가 없습니다. 이러한 본시에서 다윗이 먼저 자신이 당한 어려움으로 인하여 슬퍼하면 그것으로 또 해방되기를 간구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의인의 고난과는 대조적으로 악인의 득세하는 현실로 인해 탄식하기도 합니다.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 내용이고 마지막 이십삼 절까지 다윗은 현실적으로 슬픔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자신의 기도를 응답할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시편에서 다윗이 가장 어, 절친했던 자들로부터 반역을 당하는 아주 쓰라린 현실을 비탄조로 노래하고 있다는 점에서 어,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고 팔아넘겼던 사실을 또한 연상시키기도 합니다. 이 시편의 저작 배경은 바로 어, 다윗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 비씨 구백칠십구 년경에 발발했습니다. 이는 다윗이 등극한 지 삼십이 년이자 그의 사망 구 년 전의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반역의 준비는 수년 전부터 서서히 이루어지고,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압살롬은 자기 주변의 용사들을 많이 모아들였고 자신이 직접 백성들의 일을 담당함으로 백성들로부터 대중적 인기를 확보하는 일에 주력했습니다. 게다가 당시 최고의 모사 아히도벨을 포섭함으로 민심이 다윗을 떠나 자신에게 향하도록 하는데 성공합니다. 다윗은 압살롬이 자신에 대한 반역을 위해 많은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의 반도, 즉 그의 역적이 예루살렘에 쳐들어오기 직전 백성들이 자신에게서, 자신에게서 멀어져간 사실을 알고 난 후에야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참으로 다윗에게는 위기의 순간이었고 바로 이 같은 급박한 상황에서 읊어진 본시는 탄식의 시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여기서 마냥 슬픔에 젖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자신의 안타까운 형편을 토로하고 구원을 간구하는 중에 하나님의 공의를 새삼 확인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에 따라 다윗은 자신이 구원될 뿐 아니라 악인의 무리들을 멸망하고 말 것임을 믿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을 염두에 두면서 본문을 조금 세부적으로 나눠보면 일 절과 팔 절은 이제 다윗의 극한의 환난으로 인해 자신의 처지를 탄식하며 기도하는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먼저 다윗은 신속한 응답을 호소하는 말로 본시를 시작합니다. 일 절 보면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 숨지 말라고 간절히 외칩니다.
노년에 이르기까지 일평생을 살아오는 동안 다윗은 하나님의 도우시는 크신 능력을 체험적으로 깨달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또한 다윗은 사실상 산전수전 다 겪은 신앙의 용사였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겪어야 했던 고난은 전례 없는 혹심한 것이었습니다. 더구나 다윗에게 반기를 든 주동 인물은 혈육인 아들과 가장 신임했던 측근 중의 한 사람 아히도벨이었습니다. 이럴 때 다윗이 받은 충격은 실로 엄청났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자신의 처지와 먼저 아뢰기 전에 황급히 구원의 손길을 갈구하는 그 외침으로 본시를 시작했던 심경은, 심경은 익히 짐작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절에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여 탄식하오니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이라. 그들이 죄악을 내게 더하여 노하며 나를 핍박하나이다. 사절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도다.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었도다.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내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머무르리로다. 도망가고 싶은 심정이죠. 어떻게 아들을 죽일 수 있고 가장 신임했던 자기 부하를 자기 손으로 처단할 수 있겠습니까? 당시 압살롬 휘하에는 어, 반역자들은 왕궁 가까운 곳까지 진출해 있었고 피신해야 되지만 성공할 어, 가능성은 극히 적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사망의 그림자가 다윗의 목전에 드리워져 있었고 이제 막 그를 덮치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역적들의 함성이 커질수록 다윗에게 죽음의 공포는 가중되어 갔고 배신감과 공포로 뒤엉킨 다윗의 자의식은 그토록 암담한 현실로부터 도피하고 싶은 심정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육 절 칠 절에 멀리 날아가는 비둘기 모습으로 형상화되어 있지만 오히려 진퇴 양난의 위기에 몰린 자신이 이루어지기를, 자신을 이루어지기 힘든 소원을 역설적으로 표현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다윗은 현실적으로 도피로가 끊긴 상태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낙심만 하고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처한 상황을 그로 인한 심리적 고통은 낱낱이 하나님께 아뢰었습니다.
물론 다윗이 하나님께 자신의 처지와 심경을 아뢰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본인 이상으로 잘 알고 계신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성도의 구체적인 문제를 놓고 당신에게 문제 해결을 간구하러 나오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바로 육신이, 육순이 넘는 노년이었지만 하나님 앞에 마치 어린아이가 부모에게 매어 달리듯 자신의 모든 어려움을 아뢰며 그것을 해결을 위한, 위해서 아주 간절히 간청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확고한 신앙의 소유자일지라도 환난을 만났을 때 두렵고 떨리고 공포와 염려가 엄습, 엄습한다는 걸 압니다. 그때 결국 우리는 하나님을 찾고 좌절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손을 들고 나와 우리의 모든 문제를 아뢰 때 그 실마리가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여호와께 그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역대상 십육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다윗은 어, 저희 가장 사랑했던 아들에게, 특히 혈육에게 배신을 당했습니다. 권력이나 돈이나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가장 가치 있고 중요하다고 여기는 것들이 결국 사람을 배신하게 합니다. 그러나 권력과 어, 또 물질은 사실 큰 의미가 인생에서 어, 필요는 하지만 큰 의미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에, 우리 가운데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어, 과거의 역사로부터 권력이 아들을 또는 자식을 죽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내몰고, 그것이 바로 인간의 본성이요 악함입니다. 그 악함에, 그 본성에 다윗은 치를 떨고 있고 고통스러워하고 있고 아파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과 싸워야 될 가장 강력한 악들, 사단의 계략들, 오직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통치와 기도로만, 기도만이 이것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혹여 우리 가운데 이런 고통과 아픔 속에 있다면 기도만이, 즉 하나님만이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한다고 알고 있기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인생으로 우리 삶의 모든 문제를 선한 것으로, 아름다운 것으로 해결하고 풀어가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품에 살고 싶고 주님 안에 있고 싶습니다. 우리의 삶이 얼마나 곤고한지요, 얼마나 고통스러운지요. 오직 주님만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위로가 되시며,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삶의 큰 역사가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통치로 우리를 회복하시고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